장 1절부터 26절까지 전장을 같이 복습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갑작스럽게 본문을 바꿨습니다. 1절부터 26절까지 같이 성경책 찾아서 보셔도 좋고요. 암송하셨으니까 되는 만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갈라디아서 5장 전장 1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느니라. 역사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여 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너희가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육가 아니 성령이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유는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냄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갈라디아서 5장 전장 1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아멘. 아주 잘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상 9장 1절부터 34절까지 중에 17절부터 27절까지 같이 한 절씩 묵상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역대상 9장 17절부터 27절까지 한 절씩 묵상합니다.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룸과 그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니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므셀레먀의 아들 스가랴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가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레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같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주에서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아멘. 역대상 1장 1절부터 8절까지가 아담의 이후로 이스라엘의 족보, 왕의 계보이기도 하지만 이스라엘 전체의 이제 우두머리, 각 지파의 우두머리와 용사들, 장수된 사람들의 족보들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배경을 말씀드린 것처럼 포로에서 돌아와서 70년이라는 시간이 이제 다시 회복되어지는, 어떻게 보면 국가가 재건되어지는 그런 과정에 그들의 뿌리가 어떠한가를 길게 정말 이름도 모르는 이름들을 수도 없이 많이 기록한 후에 이제 9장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역대의 기록들이 기록되는데, 그 처음 기록이 어떻게 시작되느냐? 9장 1절에 온 이스라엘이 그 계수가 계보대로 계수되어 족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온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니라. 이제 왕조실록에 기록된 이 족보, 사실 이런 족보에 관련된 기록의 이제 문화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있는 동안 배운 겁니다. 그 전까지는 이스라엘의 역사 기록이 좀 드문드문했고 섬세하고 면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시리아, 아수르나 바벨론이 이 문명이 발달한 지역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역사 기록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따라서 다시 이제 회고해서 왕조실록에 기록되었는데, 그 기록된 기점이 뭐냐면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고 난 그 후로부터 이제 처음부터 거주한 사람들, 그리고 그 후로 포로에서 돌아와서 처음 거주한 사람들의 명단이 이제 2절부터 9장 전체에 기록된 겁니다. 여기 사로잡혀 갔다라는 것은 어디와 연결되냐면요, 바로 앞에 열왕기하 25장 13절 18절 21절에 보면 이제 시드기야 망하고 여호야긴 망하고 난 후에 포로로 사로잡혀 갔다라는 표현이 바로 앞에 있지 않겠습니까? 열왕기하 25장 13절에서는 여호와의 성전 놋기둥 또 성전의 놋바닥 깨뜨려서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다 가져가는데 마지막으로 성전의 기물 가져가고, 또 18절에 대제사장 스라야, 또 부제사장 스바냐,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19절에 성중에서 사람들을 사로잡고, 21절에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싹 다 잡아서 사로잡아서 바벨론으로 갔고, 그로부터 70년이 지난 후의 이야기가 역대하 이제 9장으로 이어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역대기의 기록이 다시 기록되는데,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이 9장 2절부터 이제 쭉 나왔는데 다 누구들이냐? 제사장과 레위 자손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는 레위 지파의 명단 일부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보다는 아담의 후손과 야곱의 12아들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레위 지파의 이름만 따로 떼어서 예루살렘에 정착한 제사장들과 그리고 레위 사람들의 이 이름들을 쭉 기록하면서 그들이 한 일이 무엇인가. 그래서 10절부터 16절까지는 명단이 주로 기록되어 있죠. 제사장 중에 여다야, 또 14절에 레위 사람 중에 므라리 자손 쭉 있고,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한 일이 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로에서 잡혀갔다가 돌아와서 제일 먼저 어디로 가겠습니까? 고향 땅으로 가겠죠. 우리나라도 남북이 이렇게 분열되어 있지만, 오늘 특별히 또 현충일이지만 만약 우리나라가 통일이 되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 남아있겠죠. 혹시 북한 가실 분 계십니까? 그런데 북한으로 가야만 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누구겠어요? 실향민이죠. 고향이 이북에 있는 사람들. 제가 어느 TV에 보니까 90세까지 사신 분이 자기가 머리가 자라면 머리카락을 계속 잘라다가 책상 서랍에 넣어두더라고요. 그 왜 넣어두냐 했더니 사람이 죽으면 시신은 빨리 부패해서 썩는데 매장을 하면, 근데 머리카락이 제일 나중 제일 오래까지 간대요. 그래서 그 머리카락을 잘라다가 아들 딸들에게 유언으로 남겼대요. 내가 죽고 통일되기 전에 죽고 또 내 후에 이제 이 나라가 통일이 되면 이 머리카락을 저기 북한에 뭐 그 함경도에 평안도에 또는 뭐 개성에 평양에 어디에 가지고 가서 우리 조상들의 무덤 곁에다가 좀 묻어달라. 고향이라는 거죠. 죽어서도 가고 싶은 곳이 고향인데, 그럼 북한에 다 가면 어디로 가겠어요? 평안도 사람은 평안도로 갈 거고, 함경도 사람은 함경도로 갈 거고. 그래서 이 70년 포로 생활이 끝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오면 다 어디로 가느냐? 다 각기 자기 지파들의 뿌리가 있는 곳, 루벤, 시므온, 레위, 뭐 이스라엘 요단강 동편, 서편으로 다 자리 잡는데, 12지파는 다 자리 잡는데 12지파 중에 땅을 유업으로 받지 못한 지파가 레위 지파죠. 레위 지파는 각 성읍, 48개의 성읍에 거의 흩어져 살았는데 그들은 어디로 가야 되는가? 그냥 여기저기 뿔뿔이 흩어 사는데 특별히 레위 지파는 어디에 주로 모였느냐? 이제 예루살렘에 모이는 거죠. 예루살렘에 뭐가 있어서요? 성전이 있고요. 스룹바벨 때 포로에서 돌아온 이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한 게 성전을 지었지 않습니까? 그 외에 흩어진 곳에는 성막도 없고 또 회당도 없던 시절에 대부분의 레위 사람들은 성전이 있는 이 예루살렘에 모이게 되고, 예루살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정착해서 한 일이 뭐였겠습니까? 그 스룹바벨의 성전을 지키는 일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17절부터 문지기가 누구누구 누구더라. 그다음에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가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성막의 문들을 지키는 사람들의 이름. 그래서 여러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다. 그리고 21절에 므셀레먀의 아들 스가랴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다. 또 22절에 택함을 입어 문지기가 된 자가 212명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앞에 명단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그들의 역할과 한 일들이 나와 있죠. 회막 문지기가 있고 또 성소 문지기가 있고 또 세워져서 직분을 맡긴 자들이 있는데, 이 성전 성막문을 지키는데 동서남북 사방에 서서 지키는 겁니다. 왜 지키느냐? 회막이 있고 회막에 있는 이 회막들이 있지만 느헤미야 때나 되어서 이보다 한참 후에나 성벽이 세워지잖아요. 성전은 있는데 아직 성벽이 세워지지 않으니까 이 성전을 지키는 직분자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의 문지기들이 세워졌고, 그리고 밤을 지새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을 한 사람들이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레위 사람들이고, 그 다음 28절부터 33절 4절까지 보면요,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성전의 기구를 맡아서 섬겼고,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 포도주, 기름, 유향과 향품을 맡았고 만들었으며 맡았고 준비하였다란 말이 반복되지 않습니까? 향품, 향기름, 그 다음에 전병을 굽는 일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안식일마다 떡을 진설한 일을 하고, 또 33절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을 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이제 역대기가 시작됩니다. 역대기의 기본적인 메시지는 유다의 왕들이 범죄하여서 망한 역사를 어떻게 회복시킬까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 잃어버린 나라, 망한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는 누가 필요합니까? 지도자가 필요하죠.
어제 우리가 그저께 대통령 선거를 한 것처럼 어떤 정당, 어떤 정권, 어떤 집권자가 이 나라를 살릴 것인가, 지도자가 필요라는 메시지를 주로 담고 있는 게 역대기 기록인 것 같은데, 역대기 기록에서 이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것은 어떤 통치자도 하나님 외에는 이 땅을 온전하게 다스릴 수 없다. 그래서 메시아 사상이 시작되면서 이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우리를 온전히 통치할 때까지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를 유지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지키는 사람들이 누구냐? 제사장, 레위인들이고, 그건 바로 예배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이 마침 또 오늘 우리에게 더 메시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너져가는 나라, 경제, 정치, 사회 이 모든 것을 세워가는 가장 첫 단추는요, 교회의 회복입니다. 예배의 회복이고 특별히 성직자들의 회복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떤 대통령이 세워지느냐보다 어떤 목회자가, 어떤 교회가, 어떤 성도들이 자기들의 자리를 잘 지키느냐가 이 나라의 가장 중심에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포로에서 잡혀갔다가 돌아왔어요. 70년 만에, 한 2대 3대 만에 돌아왔으면 뭐 자기 땅이 있겠습니까? 집이 있겠습니까? 다 폐허가 됐어요. 폐허가 된 황폐한 땅에서 제일 먼저 뭘 해야 되겠습니까? 내 집 지어야죠. 내 땅을 찾아야 되고 또 내 가업을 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자기 생계와 생업과 국가의 기반과 또 왕의 통치 시스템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가 이 여러 역대기를 통해서 제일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 성소의 회복이며 예배의 회복이다라는 것이죠. 우선순위가 다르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가옥을 짓고 성벽을 세우고 일상을 회복시키는 것은 급한 일입니다. 시급한 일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은요, 성소가 회복되고 성직이 회복되고 성일, 안식일이 회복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대통령이 새로 선출되고 나서 행정명령 1호로 국가 경제 현안을 논하고 이 정말 마비되어 버린 나라 경제를 돌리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다면, 사실 이보다 더 우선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새로운 집권자가 나라를 위해서 초기에 언젠가 또 레임덕이 올 것이고, 또 국가는 또 어떤 문제 때문에 이제 지금은 좀 조용해졌지만 또 이제 막 큰 분쟁들이 일어나지 않겠어요? 그러나 정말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게 뭔가, 우리가 교회를 지키고 또 예배를 지키고 하나님이 성소가 거룩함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힘써야 되는 것이 지금 6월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절기상으로 치면 내일 모레 주일이 성령 강림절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이제 여기까지 40일 지나고 열흘 지난 오순절이 이제 이번 주일이 되고, 또 오늘 내일 모레 지내면서요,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이 교회의 회복입니다. 굳이 우리 교회가 아니더라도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성소가 회복되고 또 성직이 회복되는 이것이 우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게 참 중요하다 싶은 거죠. 왕의 귀환, 왕족의 복귀보다 제사장 레위인 성소와 성소의 그리고 성소의 기물들이 복귀되는 것을 우선적으로 다루고, 이것이 다 세워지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뭘 합니까? 느헤미야를 보내서 성벽을 세우는 겁니다. 성벽이 다 서기 전에는 성전이 먼저 서는 것인 것처럼 오늘날 우리 교회의 경제의 회복, 사회적인 회복, 문화적인 정치적인 회복을 꿈꾼다면 저와 여러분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국가적인 책임과 사명을 감당하면서 예배가 회복되기를, 교회가 회복되기를, 또 성전이 회복되기를 힘쓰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제 눈에 이렇게 좀 크게 들어온 게 뭐냐면 33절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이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이 성직의 이제 전업화를 말하고 있죠. 오늘날 목사님들이 <clears throat> 이중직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지만 당장의 생계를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것을 말리거나 그걸 정죄해서도 안 되고 또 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만은, 레위인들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생계가 그렇게 넉넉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처절한 삶을 그냥 떠도는 유리배회하는 삶을 살았던 그 상황 속에서도 레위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성소를 지키는 일에 전념하였다. 예배하고 찬양한 일에 전념하였다라는 겁니다. 목회를 이렇게 해보면 심방을 가고 또 교회 일을 하고 큰 교회 담임 목사님, 부목사님들이 하는 일만 많은 게 아니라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이 일만으로도 하루가 부족한 게 성직자의 삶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시간이 남아서 일을 하는 것처럼 마치 생계가 너무 다급해서 일하는 것처럼 하지만 어떻게 보면요, 우리가 이렇게 신앙훈련을 받을 때 그런 표현 썼지 않습니까? 굶어 죽어도 강단에 엎드려서 굶어 죽어라, 이런 표현을 썼잖아요. 그래서 뭐 끼니 때끼니 떨어져서 오늘 먹을 게 없어도 강단 제단 밑에 엎드려 있을 때 하나님이 채우시는 것을 경험해 본 사람들이 믿음이 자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고 듣고 믿는 게 믿음이죠. 그 믿음이 연약해지면 어떻게 하냐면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사지 멀쩡하고 건강하니까 내가 뭐라도 하겠습니다라는 그런 이제 시도가 되는 것이겠죠. 뭐 이게 오늘날 이제 개척교회 목사님이나 젊은 목회자들에게 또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겁니다. 뭐 낮에 또 운전을 해야만 하고 또 카페에 나가야만 하는 그런 여러 생계 환경 속에서 한 번쯤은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하나님의 교회를 사모하는 우리들로서 큰 믿음을 가지고요, 세상을 요동하는 그런 히브리서 11장에 있는 믿음의 위인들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 또 주의 성전과 성소를 회복시키는 그 일에 전념하기 위해서 다른 것들을 끊어보는 것, 그게 큰 믿음의 시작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초보일 때는요, 홍해를 갈라주셨어요. 그러나 40년 믿음의 훈련을 다 하고 난 후에는 요단강을 지낼 때요, 발에 물에 발을 먼저 내디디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꼭 성직자인 목회자들만 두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은 분들이 예전에 그런 말 하더라고요. 목사님, 지금은 돈 벌 수 있을 때 벌어야 됩니다. 물 들어올 때 노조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주일에도 일하러 가고 어디도 일하러 가고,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 때문에 망했지 않습니까? 구약 성경 전체가 왜 망했는지 말하지 않습니까? 나의 성소를 더럽히고 나의 성의를 짓밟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성전을 회파시키고 우상의 도굴로 소굴로 만든 게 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 아무리 돈벌이가 잘 되어도 주님의 시간을 빼앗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망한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물 들어올 때 노젓다가 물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홍수에 떠밀려 내려가면요, 망망대해에 그 조그마한 조각배 하나 띄워놓는 것, 그런 꼴이 나는 겁니다. 신앙 다 잃어버리는 거죠. 그런 게 우리 안에서 마음의 결단이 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목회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전념하는 우리 대한민국 성도들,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라고, 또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물질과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될 이 모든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 마음에 다짐하셔야 돼요. 제가 이제 교회 가는 곳마다 자녀들이 좀 있는 곳에는 막 호통을 치듯이 하는 말들이 있어요. 왜 자녀들이 중고등학생들만 되면 안식일에 학원 강사가 하나님처럼 떡하니 앉아서 교회 가지 않고 학원 가도록 만들었느냐. 이게 교회가 망하는 첫 단추다. 이게 나라가 망하는 첫 단추다. 대학을 못 가는 한이 있어도 하나님 시간을 우리가 빼지 말아야 된다. 온전하게 지켜야 된다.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이게 무너지니까 성직자들도 그냥 교회 일만큼이나 돈벌이도 거룩하다, 중요하다라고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의 시작이 성소의 회복이며 성전의 기물이 회복되는 것이며 성직이 회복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 땅에 하나님의 택함받은 제사장으로 불리워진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제사장으로 살아갈 때요, 뭐 다른 건 차치하고라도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것을 구별할 때 그때 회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대통령의 문제가 아니에요. 왕의 문제가 아닙니다. 누가 다윗 같은 왕이 나오겠습니까? 이 나라에 다윗 같은 왕조가 세워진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저 잘해봐야 잘해봐야 고레스가 되겠죠. 잘해봐야 아닥사스다 왕이 되겠죠. 우리가 거기에 희망을 걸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희망은요, 강단입니다. 대한민국의 희망은 성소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곧 엠마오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에 있는 여러 교회들이 강단이 회복되도록, 목회자들의 성직이 회복되도록, 우리 성도들의 직분도 성직이니까 성직이 회복되어서 이 현충일을 또 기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나라에 내가 정말 중요한 직책을 맡은 자로 밤낮 주를 위해서 일하고 밤낮 주를 위해서 섬기고 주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았습니다. 스룹바벨 이하로 성소가 회복되었고 성전이 회복되었고 비록 초라하고 그들의 생계가 급하였지만 그 모든 것을 뒤로하고 성전을 회복시키고 성전을 지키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무리를 보면서 오늘 우리 안에 급하고 또 시급하게 해야 될 일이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배가 회복되는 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와 강단이 회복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성도들이 성도들의 삶을 이 물질 생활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로 회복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새로운 정권을 두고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훌륭한 정치 지도자들을 기대하고 훌륭한 정당과 훌륭한 정권을 기대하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도들의 성도됨인 줄 믿습니다.
목회자들의 목회자 됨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일에 모든 것을 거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지난 수십 년의 역사 속에 나라를 위해 목숨을 다하고 또 생명을 바친 이 한국전쟁의 희생자들 뿐만 아니라 또 여러 강점기에 국가의 독립을 위해서 애쓴 순국 선열들을 생각할 때에 우리 성도들이 더욱 나라를 위해서 애국하고 나라를 위해서 살아드리는 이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겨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특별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오늘 저녁에 공휴일이지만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특별히 성령 강림절을 앞두고 있는 이 오늘 저녁에 더 뜨겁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기도하고 또 무엇보다 성령 세례, 성령 충만은 주님이 약속하신 거잖아요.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성령을 받은 줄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 갈라디아서 말씀처럼 성령을 따라 행해야 열매를 맺는 겁니다. 내 안에 두 법이 여전히 싸우잖아요. 육체의 법과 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있으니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 행하는 성령 충만한 이 밤 될 수 있도록 오늘 저녁 금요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모입니다. 아무리 피곤해도 사모해야 되잖아요. 그 젊은 사람들이 유명한 그 아이돌 가수 공연하려고 그 스타디움에 수십만 명 모이고 대구에서 서울까지 심지어는 해외까지 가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데 더 모여야죠. 더 기도해야죠. 저는 기도하는 자리에 교회가 차고 넘칠 때 그때 교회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주일 지키는 거는 그냥 기본입니다. 그걸로는 부족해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가득 가득 차서 말씀으로 역사해 달라고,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